아니, 그거 아니, 지금 아니더라도.
지금 아니더라도 지금 빼고.
저희는요, 대표님이 워낙에 완강하세요. 그래서 저희는 화장실 갈 때도 매니저 오빠들이 따라오시고.
사랑은 숨길 수가 없잖아. 아, 제가 날 좋아하는 거, 이름은 밝히지 말아요.
그럼, 그럼.
솔직히 유이 그런 거 느낀 적 있다.
제가요, 예능을 되게 오랜만에 나갔었어요.
예.
그래서 아이돌 이렇게 다 특집을 해가지고 저희가 태국을 한번
어느 프로?
봤어요, 봤어요, 봤어요.
간 적이 있었거든요.
무슨 프로야? 무슨 프로요?
봤어요. 근데 특집 프로였었어.
근데 가서요, 어떤 한 분이 계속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은 조금 좀 이렇게 느끼한 눈빛이라고 해야 되나?
어.
그랬었어요.
그러니까
계속, 계속 딴 거 하고 있는데 이렇게 보는 거야?
아니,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거 있잖아요.
어.
그래서 누구야? 뭘까? 막 이랬어요. 근데 문제는요, 저한테만 그런 게 아니셨더라고요.
어.
뭐야?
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습관화, 저 얘기할 수 있어요.
누구한테도 그랬대, 누구한테도.
승리 씨가.
승리 제가 잘하는 동생입니다.
승리 씨가.
승리는 그런 것도 없습니다. 그 친구는 악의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.
예, 워낙에 이제, 예, 그냥.
유이는 오늘 죽었다, 승리 팬들한테.
네네.
어떻게, 아니, 제가 오해를 했다고요. 혼자 오해를 했는데, 예.
네네.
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오랜만에 예능이고 또 친구가 별로 없었나 봐요.
맞아요.
근데 거기서 이제 남자도 있고 여자친구도 있고 이렇게 다 사귈 분위기가 있으니까 다 너무 이제 좋았던 거죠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이제 알고 보니까 다 그렇게, 예, 그랬더라고요.
그렇죠. 어.
그러면 유이부터 얘기해 주세요. 나의 이상형.
저요?
응.
저는 쌍꺼풀 없는 남자가 <laughs> 되게 좋아요.
쌍꺼풀 나 없어요. 쌍꺼풀 없어요.
예, 되게 그 매력이 있어요. 이상하게 이렇게 쌍꺼풀 없는 눈이 되게 선해 보여요.
쌍꺼풀 없어요, 저.
예, 예, 예?
쌍꺼풀 없는 눈.
진하게 있으시네요.
직업은?
<laughs> 직업이요?
직업은. 네.
이왕이면 같은 연예인?
좋을 것 같아요. 예, 연예인이면 좋을 것
연예인.
서로 서로 이해할 수 있으니까.
같아요. 예, 이해할 수 있으니까.
그럼 분야는 뭐 가수, 아니면 개그맨, 뭐 영화배우, 뭐.
상관없는데요.
음.
이왕 하면 배우?
음.
<laughs>
아.
그냥 현빈 씨라고 얘기해. 그럼 우리 멤버 중에 이